6개월 일하고 12억. 열심히 하면 신참도 연봉 1억. 이거 정말 실화일까요? 참치전쟁 외전 첫 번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부산 MBC 흰국장입니다. 참치잡이 선원의 엄청난 연봉 수준, 인터넷 블로그 등에서 볼 수 있는 글들인데요. 취재를 해보니까 나름 근거가 있었습니다. 지난 2017년 연봉 12억 받는 고졸 참치잡이 선장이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보면 동원산업 최석진 선장이 12억 7천만 원을 받았네요. 6개월 만에는 아니고요. 연봉이었습니다. 12억 원을 넘은 거죠. 잡은 참치가 무려 2만여 톤, 참치 캔을 만약에 만든다면 7,550만 개를 만들 수 있는 양이라고 합니다. 동원산업 창사 이래 가장 높은 어획고였다고 하네요. 이분이죠. 황금 열쇠까지 받으셨습니다. 지난해 한 인터넷 매체에는 20살부터 참치잡이 원양어선을 탄 20대 선원이 연봉을 공개했다, 이런 내용의 인터뷰 기사가 실렸었는데요. 승선 첫 해에 받은 결산 내역서 지급액 합계를 보니까 무려 9,100여만 원. 여기에 포함되지 않은 돈까지 합치면 1억 원을 넘겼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내용 너무 이례적인 경우 아닐까요? 그래서 참치잡이 원양어선의 일반적인 연봉 수준을 확인해 봤습니다. 현장 점검했는데요. SBS 정글의 법칙에 많이 나왔던 섬이죠. 솔로몬 제도로 함께 가보시겠습니다.
솔로몬 제도의 수도 호니아라. 태평양 전쟁 최고의 격전지로 유명한 과달카날 섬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치열했던 격전의 바다 위를 지금은 군함 대신 세계 각국에서 온 참치잡이 어선들이 메우고 있습니다. 참치를 옮겨 싣기도 하고 필요한 물품을 공급받기도 하죠. 평화로운 어항의 모습. 그러나 얼마 뒤 이곳을 떠난 어선들은 태평양 한가운데서 총성 없는 또 다른 전쟁을 벌이게 될 것입니다. 삶의 치열함이 가득한 참치잡이 전쟁을 말이죠. 올림피아호는 한국의 참치잡이 어선입니다.
그물로 참치를 잡는 올림피아호 같은 어선들은 다른 선박들과 구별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갑판 중간에 높은 망루가 들어서 있고 그리 크지 않은 선박이지만 헬기를 싣고 있습니다. 고속보트 여러 척이 갑판 오른쪽에 매달려 있고 뒤쪽에는 중형 보트가 모선에 업히듯 비스듬히 고정돼 있습니다. 조업이 시작되면 이 녀석들은 모두 모선을 떠나 바다와 하늘에서 입체 작전을 벌이게 되죠. 선원은 모두 23명, 7개 나라 출신의 다국적 군인 셈입니다. 엔진과 정보기기들은 30여 년 경력의 기관장과 통신장이 책임지고 항해와 어로 작업은 1등 항해사와 갑판장이 감독합니다. 그리고 이를 총지휘하는 사령탑, 선장입니다.
가불입니다.
국적은 달라도 목적은 하나, 참치를 많이 잡는 겁니다. 잡은 양에 비례해 꽤 많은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이죠.
다큐에서는 이렇게 짧게만 보여주고 지나갔는데요. 영상 뒤로 돌려서 자세하게 한 번 더 들여다볼게요.
가불입니다.
보시는 게 가불 명세서입니다. 선장이 2억 원대, 기관장이 1억 원대, 그리고 항해사, 갑판장, 기관사 등은 6천만 원대죠. 가불은 성과가 나기도 전에 미리 돈을 주는 건데요. 어획고에 따라 나중에 추가로 더 지급되는 만큼 이게 거의 최소한의 금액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6,500요.
언제 주는데?
몰라요. 설 전에 입국한다.
다음 장면은 선장실에서 기관장이 함께 서류를 검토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서류가 연말 정산 관련 서류였습니다. 근로소득세 꽤 많이 내고 있었는데 이 자리에서 실제 연봉도 알 수 있었습니다. 아까 보여드린 금액의 거의 2배 가까운 액수였습니다. 실제로 2020년 한국 선원 통계 연보를 보면요. 원양 선망 참치잡이의 월 평균 선원 임금이 나오는데요. 선장이 2,800여만 원으로 가장 많고 가장 적은 3등 항해사도 500여만 원이었습니다. 이건 월급입니다. 연봉으로 치면 각각 3억 4천만 원, 6,300만 원입니다. 꽤 높은 연봉이죠. 참고로 해양수산 분야 특성화 고등학교를 나와 처음 배를 타면 6개월여 실습을 거친 뒤에 3등 항해사로 일하고요. 10년 정도 경력을 쌓으면 선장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건 우리나라 참치 선망선을 탈 때 이야기고 다른 나라 어선을 타면 이야기가 전혀 달라진다고 합니다. 실제 수입이 훨씬 더 많다는 겁니다.
팩스도 한 장.
몇 퍼센트 정도를 세금으로 내십니까? 대략.
육상 근로자하고 똑같습니다. 특별하게 우리가 뭐 혜택을 바라는 것도 아니지만 또 낸 만큼은 또 우리가 받아야 되고 또.
고연봉에는 이유가 있겠죠. 그 하나가 높은 전문성입니다. 아드레날린 폭발하는 참치 사냥의 현장. 다음 이야기로 전해드리겠습니다.
투망의 순간이 왔습니다.